자, 지금도 LA의 산불 상황이 현재까지도 지금 잡히지 않고 계속 악화 일로에 있는 그런 시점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그 자연 재앙 앞에서 한 가지 생각해야 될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속성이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은 기적을 일으키시는 능력의 하나님인가, 아니면 인간의 고통 앞에서도 침묵하시는 하나님이신가 하는 것입니다. 이런 어떤 재앙들을 볼 때 우리는 그 속에서 묻어나는 인간의 눈물과 또 고통을 함께 공유하며 경험을 하고 있는 거죠. 부자들의 경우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만 보통 서민들의 경우는 집 한 채를 마련하기 위해서 정말 평생을 땀 흘려서 일하면서 돈을 아껴서 마련한 그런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렇게 정성을 들여서 구입한 집이 정말 자연재해 앞에서, 산불 앞에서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면서 또한 마음마저 무너지는 그런 고통을 경험하고 있는 거죠. 그 가운데 크리스찬들도 이런 산불이 일어난 상황 속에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절규하며 기도했겠습니까? 하나님, 이 우리 집만은 좀 보호해 주세요. 하나님, 기적을 베풀어 주세요. 라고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했겠습니까? 이런 산불뿐만 아니라 미국 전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토네이도나 허리케인, 여러 가지 자연재해 앞에서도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이러한 상황에 날마다 직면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때로는 이런 자연재앙 앞에서도 기적처럼 이렇게 집터가 건물이 보존되는 그런 기적 같은 경우도 있고, 또 때로는 그러한 어떤 하나님의 기적 없이 모든 재산을 한꺼번에 잃어버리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도 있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하나님인가 아니면 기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인가 사이에서 늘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거죠.
다니엘의 세 친구들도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견디기 힘들었던 것이 바로 우상 숭배에 대한 강요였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느부갓네살이 세웠던 금신상의 경배를 거부하면서, 그리고 그들의 목숨이 정말 풀무불 속에 던져져서 죽을 위기에 처했을 때 그들은 느부갓네살 앞에서 정말 기가 막힌 순교자적인 신앙을 고백을 하고 있죠. 다니엘서 3장 16절과 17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자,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어떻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바로 이 고난의 불 가운데서도 능히 건져내실 기적의 하나님, 기사와 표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다음 구절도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18절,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 아옵소서. 여기에 이 다니엘 세 친구들의 위대한 신앙이 돋보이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설령 우리를 이 고난에서 건져내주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은 분명히 능력의 하나님이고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그렇게 기적을 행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의 생명을 건져내주지 아니할지라도, 기적을 보여주시지 아니할지라도 우리가 결단코 우상을 섬기지 아니하겠나이다. 저는 이것이 크리스천들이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는 절묘한 균형 잡힌 믿음의 세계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초대교회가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죠. 사도 야고보가 그 최초의 순교자가 됩니다. 그리고 스데반 집사도 순교를 당하죠. 성령과 능력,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데 많은 기적들을 행했던 스데반 집사도 순교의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반면에 베드로는 어땠을까요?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 그리고 이 처형될 날을 기다리고 있을 때에 초대교회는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기대했고 하나님의 초자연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파송하셨고 베드로를 옥에서 기적처럼 구출해 내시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사도들에 대한 차별을 두시는 건가요? 왜 야고보와 스데반은 죽임을 당하고 베드로는 살아나고 있을까요? 왜 하나님은 때로는 침묵하시고 왜 때로는 기적을 일으키실까요? 히브리서 11장을 우리가 자세히 읽어보면 히브리서 11장은 두 개의 내용으로 대조를 이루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 11장의 전반부는 바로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엘리야와 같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기적들을 본 사람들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러나 후반부에는 모세와 엘리야와 같은 믿음을 가졌지만 그러나 박해를 받고 또 기적을 맛보지 못하고 또 쓸쓸히 죽어갔던 그런 무명의 믿음의 용사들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신앙세계를 동시에 보여주고 있는 거죠. 히브리서 11장은요. 자, 하나님은 어떤 크리스찬들에게는 기적과 구원을 경험케 하시는 은혜를 베푸시고 그래서 기적을 행하시고 왜 다른 크리스찬들의 기도에는 침묵하시는가? 그래서 그대로 고난을 받고 실패를 경험하게 하시는가? 하나님이 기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믿음을 담대하게 믿음을 고백하면 큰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은 기사와 표적을 반드시 일으키실 것이다. 성령의 능력, 역동적인 성령님의 권능을 강조하면서 세상 끝날까지 기사와 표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강조하고 있는 것이 오순절 계통의 교회라면 하나님의 침묵 앞에서 하나님의 깊은 그 고난의 신비를 이해하려고 하고 주님이 주신 그 십자가를 겸손히 지고 가는 그리스도의 제자도를 강조하는 것이 또한 칼빈주의 계통의 교회들의 가르침이죠.
하나님은 이삭의 인생에서는 마치 온실 속의 백향목처럼 어떤 문제나 어려움 없이 평탄한 인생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아들 야곱의 경우는 어때요? 야곱은 험난한 나그네 세월을 살았던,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던, 너무나도 고난이 많았던, 어려움이 많았던 그런 인생을 살다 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야곱 같은 경우는 마치 바닷가의 소나무처럼 강하게 몰아닥치는 그 바닷바람을 정면으로 맞으면서 이 비틀린 모습으로 서 있는 소나무 같은 인생이죠. 우리는 이러한 평탄한 이삭의 인생을 축복으로 생각하고 또 이렇게 고난이 많았던 야곱의 인생을 때로는 저주라고 생각하지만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은 하나님은 이삭에게는 이삭 나름으로의 걸어가야 될 인생의 길을 인도하신 것이고, 야곱에게는 또 야곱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하신 뜻이기 때문에 또 그런 인생을 살도록 허락하셨다고 하는 거죠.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하나님의 섭리라고 우리는 부릅니다. 그래서 평탄한 삶을 살아갔던 이삭과 같이 우리의 삶에 고난이 없고 형통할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 앞에서 그런 축복을 주심을 겸손히 인정하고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하라고 성경은 가르칩니다. 야곱과 같이 험난한 인생을 살아갈 때 성경은 우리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세요? 그리스도 안에서 인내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갈 것을 성경은 가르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그 짧은 경험과 우리의 짧은 성경 지식과 우리의 이 짧은 이 신학적인 그런 관점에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이 뜻을 분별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왜 하나님은 때로는 고난에 철저하게 침묵하시는가?
왜 하나님은 때로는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심으로 그분의 임재와 그분의 능력을 드러내시는가? 우리는 알지를 못합니다. 다만 우리는 그분의 주권과 그분의 뜻에 믿음으로 순종할 따름이죠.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키시는 대로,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대로 우리를 향한 선하심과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의 놀라운 섭리가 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길을 묵묵하게 걸어가는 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일 것입니다. 오늘은 침묵하시는 하나님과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짧게 묵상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